찍어서 올려는 드릴게요. 삼백십이 번은 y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삼, 이거의 그래프의 꼭지점이 제일 사분면 위에 있도록. 자, 꼭지점에 관련해서 얘기를 했으니까 표준형을 바꾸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표준형으로 바꾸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의 이 앞에 계수를 나누기하고 제곱하는 거니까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삼이라고 하신 후에 인수분해를 하시고 꺼내시니까 꼭지점의 좌표가 a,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삼이 꼭지점의 좌표라는 걸 알잖아요. 근데 요게 제일 사분면에 있다고 얘기를 했으니까 부호는 둘 다 양수인 거예요. 그러니까 a도 양수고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삼도 양수고, 근데 마이너스를 곱해보니까 영보다 작다 이렇게 쓰겠죠? 자, 그래서 인수분해도 마이너스 삼이랑 일로 인수분해가 되고, 그래서 a 마이너스 삼, a 플러스 일이 영보다 작고, 얘를 부등식, 이 차 부등식으로 쓰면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삼보다 작다의 범위가 나오게 되는 거잖아요. 네. 근데 거기에서 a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두 개가 겹치는 걸 확인하는 거라 그랬어요. 네. 그러니까 여기에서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삼보다 작다를 표시하시고, a가 영보다 크다가 여기 있을 테니까 영보다 크다까지 표시하시고 둘 다 겹치는 구간이 답이 돼서 a는 영보다 크고 삼보다 작다. 자, 이런 식으로 답을 쓰시면 되는 겁니다. 됐죠? 어. 삼백 번 설명할게요. 필요하신 분들은 보세요. 자, 삼백 번에 나와 있는 거는 에프엑스는 엠엑스 마이너스 이엠 플러스 사. 근데 x는 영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적거나 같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양음의 값을 모두 가질 때 실수 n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자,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양음의 값을 모두 갖는다는 의미가 수직선으로 나타내면 이런 거라 그랬어요. x의 범위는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삼인데, 얘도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삼인데, 양음의 값을 가기 위해서는 y의 값이 지금 얘가 음수고 얘가 양수여서 이런 식으로 지나가는 두 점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야지 요 점은 음수고 요 점은 양수니까 양의 값도 갖고 음의 값도 갖는 거잖아. 근데 꼭 이렇게 지나가는 게 아니고 반대일 수도 있다는 얘기죠. 기울기가. 기울기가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이렇게 해도 되겠죠. 그래도 얘가 양수면 얘가 음수니까 양음의 값을 갖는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한마디로 그림이 지금 두 가지잖아요. 그러니까는 이거 가지고는 어느 게 양수고 어느 게 음수인지를 알 수가 없는 거예요. 네, 근데 거기에서 이제 생각을 할 수 있는 부분은 뭐냐면, 얘가 양수든 음수든, 얘가 양수든 음수든 근의 y값을 서로 곱하면 무조건 부호는 반대라는 걸 아니까 음수가 나와야 된다는 걸 확실하게 알고 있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문제를 풀 거면 확실하게 알고 있는 걸로 계산하시라고요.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y의 값을 우리는 에프엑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한마디로 지금 이쪽에서 나와 있는 거를 보시면 영을 대입하시면 되는 거고, 영을 대입했을 때, 자, 뭐 얘를 음수라고 생각한 거죠. 네, 그래서 영을 대입한 식을 먼저 쓰시면, 그러면은 영 대입하니까 없어지고 마이너스 이엠 플러스 사가 나올 거고, 그 다음에 나와 있는 거에서 삼을 대입해도, 삼을 대입해서 쓰시면 그러면 삼 엠 마이너스 이 엠 플러스 사여서 엠 플러스 사가 나올 텐데, 중요한 건 얘가 요렇게인지 요렇게인지는 모르니까 에프 영 곱하기 그냥 에프 삼이 음수인 걸 아니까 요렇게 그냥 우선 쓰자고. 그럼 얘 값을 대신해서 대입해보면 여긴 마이너스 이 엠 플러스 사고 얘는 엠 플러스 사 곱한 게 음수라는 얘기인 거고, 얘는 마이너스 이로 묶을 수가 있어서 엠 마이너스 이랑 엠 플러스 사라고 식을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없애버려도 되잖아요. 마이너스를 곱해버려요. 그럼 엠 마이너스 이에 엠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크다로 부등호 방향만 바뀌는 거고, 그래서 얘 n값이 하나는 이고 n값이 하나는 사인데 얘가 더 작으니까 작은 쪽은 계속 왼쪽으로 가고 큰 쪽은 계속 오른쪽으로 꺾이는 모양이라고. 그래서 이렇게 범위가 나오게 되는 거라고. 네, 이게 답이야. 어, 근데 나 부호를 뭘 잘못 썼다. 아, 죄송해요. 잘못 썼어요. 네, 부호를. 그럼 부등호도 달라져요. 얘가 마이너스 사잖아. 얘가 작은 거죠? 그러니까 작은 쪽 방향으로 계속 가고, 얘가 큰 숫자니까 큰 수 방향으로 계속 가서. 네, 제가 숫자 부호를 잘못 봤어요. 자, 이런 식으로 구하시면 되는 게 삼백 번은 구하는 방법이에요.
삼백십팔 번이요. 네. Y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인데 점이 일 콤마 영이랑 마이너스 삼 콤마 영에서 만나고 꼭지점이 어, y는 x 마이너스 일 위에 있을 때 에이비씨 값에 대해서 구하시오 뭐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자, 확인해 주셔야 되는 거는 요걸 이용해서 식을 다르게 쓸 수 있어요. 절편형이니까. 중학교 때 배웠던 걸 생각하시면 a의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삼이라고 절편형식이라는 게 있었고 요걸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고요. 거기에다가 얘를 꼭지점에 관해서 물어봤으니까 표준형으로 바꿔주셔야 되고요. 그래서 얘를 전개하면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이 되고 얘를 표준형으로 바꾸면 그러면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 빼기 일 마이너스 삼. 그래서 y는 x 플러스 일의 제곱, 얘는 마이너스 사인데 a랑 곱해서 꺼내지니까 마이너스 사에이라고 쓰면 되는 거야. 지금 얘가 꼭지점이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에이가. 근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이 꼭지점이 직선 얘 위에 있다 그랬어. 요식 위에. 그 얘기는 이 이 차 함수에서는 얘가 꼭지점이지만 요 일 차 함수에서는 그냥 얘는 엑스와이라는 거야. 네, 그래서 대입을 해주시면 마이너스 사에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그래서 마이너스 사에이가 마이너스 이, a는 이분의 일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근데 끝나지 않았죠? 에이비씨를 다 구하라 그랬잖아요. 네, 그러니까 어디다 대입하시면 돼요? 요식에다가 대입하시면 돼요. 그리고 전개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식이 완성이 되는 거죠. y는 이분의 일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돼서 a는 이분의 일이고 b는 일이고 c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고 이런 식으로 답이 나오게 됩니다. 삼백오십이 번 할게요.
자, 삼백오십이 번은 x제곱 플러스 이엠엑스 플러스 m은 영인데 두 근이 모두 마이너스 일이랑 일 사이에 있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근데 네가 아까 이 질문을 했잖아. 이게 위에 있어도 되냐고. 그러면은 근이 없어요. 예를 들어 네가 이렇게 그림을 그렸어. 그럼 선이랑 안 만나는데 x값이 없는 거야. 이거는 해가 없다. 그러니까 그렇게 할 수는 없고 중근까지는 돼요. 아시겠죠? 근데 여기에서 뭐라고 했어요? 두 근이라고 이미 말이 나왔잖아요, 문제에서. 그러니까 무조건 요 그림인 거예요. 그것도 이해돼요? 네. 그리고 여기를 알파 베타라고 쓴 거고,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일이죠. 왜? 얘네 사이에 근이 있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여기까지도 이해되십니까? 네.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여기서 앞에 있는 판별식 이걸 사용해야 된다는 거죠. 지금 네, 이십팔 페이지에 보시면 백이십팔 페이지에 나와 있는 공식이 있죠? 지금 판별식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걸 먼저 하나 계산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함수값은 그 f값이 영보다 크고 f값이 지금 q보다 작, 크고, 둘 다 양수니까 이거 얘기하는 거예요. 요점이랑 요점. 이게 이 번 구하는 방식이고, 그 다음에 삼 번에서 얘기하는 게 축의 방정식이 P랑 Q 사이에 있어야 된다. 이 공식을 알고 있어야지 풀 수 있는 거라고요, 기본적으로. 자, 그래서 일 번을 시작해요. 자, 일 번을 하시려면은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를 하셔야 되니까 짝수식을 사용하실 거고, 그래서 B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나누기하고 제곱하면 m제곱에 마이너스 지금 c가 m이네요. 그러니까 m으로 묶어주면 m이 영보, 영이고 그 다음에 일인데 얘가 더 작죠? 작은 쪽, 큰 쪽. 자, 일 번의 범위가 요거. 판별식으로 쓴 범위가, 자, 이렇게 나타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번에 나와 있는 게 요거를 해주셔야 되는데, 얘는 이 p가 마이너스 일이고 q가 여기 있는 일이에요. 네. 한마디로 얘가 지금 에프엑스인 거고요.
저기에다 대입하라는 얘기잖아요. 우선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그러면 이 번을 시작할게요. 그러면 일 마이너스 이엠 플러스 m, 그게 양수. 그럼 일 마이너스 m이 양수란 얘기니까 마이너스 m은 마이너스 일, m은 일보다 작다. 얘 계산한 게 요거고요. 얘도 넣어야 되겠죠. 걔가 일이잖아요 지금. 그래서 일을 대입한 식을 쓰면 일 플러스 이엠 더하기 m도 양수, 일 플러스 삼엠이 양수, 삼엠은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m은 마이너스 삼분의 일보다 크다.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얘랑 얘랑 겹치는 걸로 써야 되니까 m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보다 크고 수직선에 나타내면 일보다 작다가 나올 거라고요, 두 개를. 자, 이게 이 번. 자, 마지막 삼 번 남았어. 삼 번은 뭐 한 거야? 축의 방정식 가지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 공식 외우라 그랬거든요. 이걸 언제 또 표준형으로 바꾸면서 할 거예요. 그러니까 A에다 일, B에다가 이엠을 대입하는 거죠. 그러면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는 마이너스 이분의 이엠 이렇게 쓰시면 되니까 마이너스 m이에요. 마이너스 m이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은 거죠. 마이너스 곱해도 마찬가지겠네요. 자, 이렇게 범위가 나왔어요. 자, 끝나지 않았죠? 일 번 범위, 이 번 범위, 삼 번 범위를 셋 다 합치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수직선에 그려보면 먼저 일 번은 영보다 작거나 같고 일보다 크거나 같다. 됐고요. 그 다음에 이 번은 일보다 작고 마이너스 삼분의 일보다 크다. 여기 흐린 동그라미겠죠. 일보다 작고 여기도 흐린 동그라미죠. 마이너스 삼분의 일보다 크다가 나오게 된 거고, 삼 번은 마이너스 일이랑 일 사이에 있으니까 이렇게 된 거죠. 그럼 셋 다 겹치는 거를 표시를 해보면 요 구간이잖아요. 그래서 답은 m은 마이너스 삼보다 크고 영보다 작거나 같다가 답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삼백이십삼 번은 아까 푼 거랑 같은 거여서 뭐 따로 뭐 설명을 막 할 게 없고요. 모든 상수 A 값의 합이라 그랬으니까요. 우선 정리를 하시고 꼭지점을 구하시면 되고요. 또 나누기하고 제곱하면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a 플러스 일 x 플러스 a의 제곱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a 플러스 일 꼭지점이 마이너스 a 콤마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a 플러스 일 이렇게 나오게 된 걸 아까 전처럼 위에 지난다고 하면 요식에 엑스와이에다가 그냥 대입하시는 거라 그랬어요. 마이너스 a를 여기다, 마이너스 a제곱 이거를 여기다. 그러면 식을 새로 쓰면 마이너스 a 플러스 일, 좌변을 우변으로 다 넘길게요. 마이너스 이에이는 영, a로 묶으면 는 영, a가 영이랑 a가 이가 나오잖아요. 네. 두 개 더해봤자 이죠. 네. 그래서 답 이가 되는 겁니다. 백삼, 삼백칠십, 백삼십칠 페이지에 삼백칠십육 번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오, 이엑스 플러스 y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여라, 뭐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중요한 건 원래는 얘를 여기다 대입해야 되는 건데 지금 제곱이고 얘는 제곱이 아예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대입을 못 시키면 얘를 문자로 정하셔서 y는으로 바꾼 후에 y에다가 대입하시면 된다고요. 네, 이렇게. 그래서 대입을 해서 식을 새로 쓰시면 오가 돼서 x제곱 플러스 사엑스제곱 그 다음에 두 개 곱하고 마이너스 사 케이엑스 플러스 케이제곱 마이너스 오는 영이라고 써서 오엑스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엑스 플러스 케이제곱 마이너스 오는 영이라고 이렇게 표시를 정리를 해주시면 얘가 지금 판별식을 썼을 때 그게 영보다 크거나 같다가 나오면 된다고요. 그래서 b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나누기하고 제곱하시면 사 케이 제곱 마이너스 오, 그 다음에 케이제곱 마이너스 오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사 케이 제곱 마이너스 오 케이 제곱 플러스 이십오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마이너스 케이제곱 플러스 이십오니까 마이너스 곱하면 이십오의 부등호 방향이 바뀌고, 얘를 쓰면 합차 공식이니까 케이 마이너스 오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해서 K 범위는 마이너스 오보다 크거나 같고 오보다 작거나 같다가 나오는데, 당연히 그럼 얘가 최소값이 되고 얘는 최대값이 되는 거죠. 이렇게.